안녕하세요. 8월 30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두 번째 영상 POSCO홀딩스, 포스코퓨처엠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보기 전에 먼저 영상에서 후원해 주신 분이 계셔서 잠깐 호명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네이버 카카오페이 영상에서 환희님이 2,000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코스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증나죠? 예, 짜증납니다. 예, 짜증나도 견뎌야 됩니다. 예, 일단은 코스피도 월봉이 마무리됐죠? 예, 월봉을 좀 보게 되면, 자, 양봉을 저번 달까지 하나, 둘, 세 개, 네 개를 세우고 나서 이번 달에는 이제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음봉이 나왔는데, 일단 저번 달 양봉의 절반은 밑으로까지 내려왔지만 절반을 회복하면서 일단 이 정도까지는 우리가 좀 받아들일 수 있죠. 근데 이제 절반 밑으로 내려간다거나 양봉을 다 내주게 되면 짜증나지만은 그래도 절반 정도에서 마무리됐으니까 뭐 4달 상승했는데 한 달 정도는 우리가 좀 받아줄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받아들여야 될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조정이 한 달로 끝날지 뭐 두 달로 끝날지 석 달로 끝날지는 알 수는 없겠지만 뭐 미리 걱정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예. 월봉만 보게 되면 뭐 이번 달에 1.83% 하락이 나온 겁니다. 예. 주봉을 보게 되면 주봉상, 예, 주봉도 5선 위에 있고요. 음봉이 두 개 맞았지만, 예, 주봉상 5선도 위에 있고, 일봉상 보게 되면 우리가 이제 8월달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예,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딱 8월인데, 어떻게 보면은 요런 박스권에 지금 딱 갇혀 있는 거죠. 예, 요런 작은 박스권에 딱 갇혀 있는데, 여기를 빨리 좀 올라가 주면 좋겠지만, 지금 내리락 오르락 ABC가 나왔다라고 보고는 있는데 지금 옆으로 기고 있는 거죠. 예, 옆으로 기고 있는 겁니다. 옆으로 기고 있으면서 지금 60선이 8월 1일이 이날이에요. 예, 8월 1일이 이날인데, 이때만 해도 60선하고 이격도가, 60선하고 이격도가 엄청 컸지만 이제 60선이 좀 많이 올라왔죠. 그래서 60선을 마중을 내려가지 않고, 올라올 때까지, 옆으로 기면서 얘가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이평선은 벌어지게 되면 붙으려는 성질이 있고, 또 붙게 되면은 떨어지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 20선이 잘 올라가고 있고, 예, 장기 이평선이죠, 60선은. 그리고 120선도 밑에 있고 240선도 밑에 있고, 지금 정배열로 지금 대신 이제 5선, 10선, 20선이 뭉쳐 있는데 여기서 한번 툭 떨어질까봐 이제 이게 겁나는 건데, 일단은 뭐 잘 버티고 있다. 참 아슬아슬하게 잘 버티고 있는 거죠. 뭐 5선 10선에서 잘 버티고 있는데 여기서 상방으로 좀 올라가 줘야 되는데 지금 이제 하방으로 떨어질까봐 많이 겁나고 있는데, 그래도 60선이 밑에 있으니까요. 너무 미리 겁먹을 필요는 없지 않겠나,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POSCO홀딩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OSCO홀딩스도 자, 삼성전자가 나오네요. POSCO홀딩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이제 월봉이 마무리 됐으니까 월봉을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도 저번 달, 저저번 달 양봉을 두 개 세웠다가 저번 달 18%짜리 양봉이 나와서 우리는 적삼병으로 요 노란선 보이시죠? 20선을 좀 장대 양봉으로 좀 넘어가 주기를 바랬는데 음봉이 나왔어요. 좀 아쉽죠? 그래도 저번 달 양봉의 절반은 지켜냈고, 이번 달 한 달 동안 7.46% 좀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 밑에 보면 이제 120선이 있는데 120선을 20만, 29만 원이거든요. 그래도 120선을 살짝 깼어요. 조금 아쉬운 모습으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번 주에 좀 다들 2차전지 종목들이 안 좋아가지고, 물론 이번 달 내내 좋지는 않았지만 특히 이번 주에 많이 밀리면서 주봉으로 보게 되면 5선 10선에 딱 붙어 있었는데 이번 주만 거의 뭐 5% 가까이 밀리면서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최악의 시나리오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아쉽죠. 거래량이 실렸던 주봉상 이 봉이죠. 이 봉의 절반 라인이죠. 여기를 지지하고 올라갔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서 다시 한번 쌍바닥을 찍는 모양이 나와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일봉상 보게 되면 너무 아쉽죠. 이번 주 내내 빠졌어요. 이번 주 내내. 이번 주 내내 빠지고, 우리가 생각한 거는 여기가 이제 ABC가 나왔으니까 옆으로 좀 기다가 이제 좀 상승이 나오기를 이제 기대를 했는데, 지금 ABC가 나오고 쌍바닥을 플랫 조정이죠. 쌍바닥을 찍는 모습이 나왔다. 그래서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도 살짝 이탈했어요. 여기가 얼마였냐면 8월 4일에 저가가 29만 원이었는데 29만 원을 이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거래량이 25만 9천 주거든요. 근데 이제 뭐 21만 주니까 우리가 돌파할 때도 거래량이 더 실리면 좋은 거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했다가 여기를 돌파할 때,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여기 거래량보다, 여기 거래량 더 신뢰되는데, 그래야 신뢰도가 높은 거잖아요. 근데 이제 하락도 마찬가지로 여기보다 거래량이 더 많이 안 나왔기 때문에 신뢰도가 뻥카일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지켜봐야 되는 거죠. 근데 아쉬운 점은 60선의 기울기가 우상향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목요일, 금요일 이틀을 빼버리니까, 그리고 이제 240선까지 무너뜨리니까 좀 당황스럽긴 하네요, 솔직히. 240선을 어렵게 돌파하고 지지력 테스트까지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상승을 하려다가 일봉상 20선에 계속 부딪히면서, 계속 부딪히면서 지금 ABC 이후로 이제 쌍바닥이 나온 건데, 설마, 우리가 이제 최악의 시나리오도 생각을 했었었죠. 설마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A만큼 찝어서 내리면 여기서 만약에 25만 7천원까지, 이거는 아니라고 보는데, 그쵸? 이거는 아니겠죠, 설마. 그래서 설마 ABC를 이렇게 그리겠냐. 일단은 앞에서 ABC가 나왔고, 조금 연장으로, 조금만 더 밀릴 수는 있겠지만, 25만 여기 최악의 시나리오까지는 일단은 생각을 하지 말자고요. 일단 60선도 우상향인 와중에 좀 무너졌고, 그리고 이제 밑에 여기 120선 있잖아요. 120선도 있으니까 일단 120선을 우리가 돌파하려다가 이때 돌파하고 나서 이제 처음 이제, 한번 지지력 테스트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일단 120선에서는 반등이 나오길 바라야죠. 그리고 이제 구름대도 거의 하단까지 내려왔어요. 요 하단도 강력한 지지대거든요. 강력한 지지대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빨리 구름대를 올라가는 게 우선이겠죠. 근데 차트적으로는 안 좋죠. 안 좋은데 그냥 월봉상 한 달간 한 8% 좀 빠졌다. 이번 달에 8% 오르면 되죠. 10% 오르면 되죠. 미리 걱정하지 마시고, 스트레스 너무 받지 마시고, 이제 또 2차전 종목들 또 끝난 거 아닌가, 뭐 그렇게 지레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조정은, 상승을 하려면 조정은 다 겪어야 됩니다. 상승을 하려면 조정은 겪을 수밖에 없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거를 기다려야 우리가 이제 강한 3판을 먹을 수 있는 거니까 조금 힘드시더라도 9월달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당장 뭐 월요일부터 반등을 해주면 좋겠지만 혹시나 조금 더 밀리더라도 홀딩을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포스코퓨처엠도 마찬가지죠. 예, 포스코퓨처엠도 일단 월봉을 보게 되면, 예, 우리가 바랬던 거는 얘가 이제 저번 주까지만 볼 때만 해도 적삼병이었는데, 우린 적삼병의 마지막 봉이 좀 세게 강한 양봉이 나와주길 바랬는데 도찌로 변했죠. 예, 도찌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쉬운 모습인데 그래도 5선 10선 위에 있고, 예, 주봉을 보게 되면 참 아쉬워요. 예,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는 2주 전으로 되돌아가 보면, 예, 요때 적삼병으로 뽑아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때 못 뽑으면서, 예, 못 뽑으면서 음봉이 두 개가 나온 게, 참 너무 아쉽습니다. 예. 갈 때 못 가니까, 예, 주봉상 60선에 부딪힌 거죠. 예, 주봉상 60선에 부딪힌 건데 일봉상도 보게 되면 어쨌건 꾸역꾸역 꾸역꾸역 240선을 한번 건드리고 두 번 건드렸다가 안착까지 했는데 여기서 요 자리를 이겨내지 못하고, 예, 이번 주가 완전히 이제 물론 포스코 그룹주가 뭐 말이 많긴 한데 그걸 떠나서, 예, 물론 거래량이 뭐 엄청 실려서 밀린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예, 일단은 버텨야 되지 않겠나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일단 제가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는 이 봉 있죠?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봉이 거래량 실린 봉, 이 봉의 절반을 또 내려올 거라고는 생각 못 했는데, 절반 이하로 또 내려올 거라는 생각은 못 했어요, 진짜로. 예, 근데 여기까지 또 밀리니까 당황스럽네요. 여기서부터 또 A, B, C가 또 나온 거죠. 예. 여기서도 A, B, C가 나오고 여기까지 뽑아냈는데 여기서 또 한번, 그럼 결론은 얘가 또 이제 여기 요 라인이죠. 예, 요 라인까지 그럼 60선 라인이고 거의 다 왔거든요. 예, 참 너무 아쉽습니다. 예, 잘 만들어 놓고, 차트를 잘 만들어 놓고 얘도 결론은 금요일 날 또 구름대 일단 발을 담갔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 밑에 60선이 있으니까요. 뭐 설마 60선도 뭐 다른 종목 60선 깬 것도 있긴 하지만 물론 POSCO홀딩스도 60선 깨고 내려갔죠. 예, 깼는데 일단 포스코퓨처엠은 여기 일단 밑에 60선이 있으니까, 예, 그 밑에는 또 120선도 있고 하니까, 일단은 결론은 이거예요. 예, 결론은 포스코퓨처엠도, 예, 여기서부터까지가 하나의 파동이 완성된 것 같아요. 예, 완성되고, 예, ABC가 일단 나오고 있다. 예, ABC가 나오고 있고, A만큼 C는 나왔거든요. 나왔는데 60선에서 지지를 받을지 아니면 120선까지 찍을지 아니면은 과거에 돌파했던 자리까지, 요 자리까지도 지금 내려왔거든요. 아니면 여기거든요. 예. 근데 요 자리는 요때 지지력 테스트를 한번 받았는데 여기서 또 내려온다고요? 아, 진짜. 홀딩 해야 됩니다. 예, 홀딩 해야 돼요. 예, 일단 1차 파동 나왔고 2차 파동만 좀 기다리면, 예, 1차 끝나면, 예, 2차 ABC 나오면, 예, 그 다음엔 다시 또 1, 2, 3, 4, 5가 남아 있으니까 이거를 우리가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가장 파동의 힘이 큰, 예, 3파를, 예, 먹어야 되기 때문에 2파 조정은 조금 힘드시더라도, 예, 어차피 우리가 많이 먹으려고 그러면 조정을 기다릴 수밖에 없어요. 어차피 여기가 최저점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1차 파동 나오고 2차 파동이 뭐 당장 월요일부터 상승이 나와서 갈지 아니면 뭐 여기까지 120선까지 내려올지 아니면은 뭐 우리가 최악의 시나리오는 60선 하단 라인까지 내려올지는 알 수는 없겠지만, 2차 파동을 마이너스 분들은 홀딩 해야죠. 예. 그렇죠. 예. 자, 좀만 더 버티자고요. 예, 힘드시겠지만 좀만 버티고, 여기서는 아무리 여기서는 반등이 나오겠죠. 예, 여기서는, 예, 더 이상의, 예, 최악의 시나리오가 나오지 않기를 한번 다음 주 한번 지켜보자고요. 예, 월요일 날은 일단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뭐 월요일부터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예, 보자고요. 자, 주말 내내 뭐 주가가 빠져가지고 재미없는 한 주가 될 수 있는데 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예, 뭐 주식이라는 게 뭐 오를 때도 있고 내릴 때도 있고, 근데 뭐 계속 내리니까, 예, 물론 답이 없는 건 아니니까, 예. 답은 상승이죠. 예, 상승인데 과정이, 예, 힘든 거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고, 자, 저는 또 월요일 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